국세청 전설이 말하는 증여세 안 내는 꿀팁. 첫째,
자식한테 계좌이체 해줬는데 무슨 문제입니까?
할머니 큰일 난다는 거. 부모 사망 시 국세청 조사가 시작되며 최대 10년치 계좌이체 내역을 탈탈 털고 배우자를 제외한 가족 간 계좌이체는 증여로 추정하기 때문에 증여가 아니라는 증거를 제출 못한다면 세금 폭탄 맞는다는 거. 둘째,
그럼 세금 줄이는 방법은 뭐가 있습니까?
잘 들으시라는 거. 배우자는 6억까지, 자녀에겐 5천만 원, 기타 친족은 1천만 원 10년에 1회씩 증여 공제가 가능하므로 사전에 증여해서 절세하라는 거. 셋째,
우리의 결혼 때 축의금이 들어왔는데 이건 신고해야 합니까?
한 사람이 몇 천만 원씩 축의금을 준 게 아니라면 다 쓰던 저축하던 아무 상관없고 신고도 필요 없다는 거. 넷째,
그동안 남편이 줬던 생활비를 모은 걸 갖고 아파트 사려고 하는데요.
할머니 큰일 난다는 거. 생활비는 증여 대상은 아니지만 모아서 자산을 취득할 경우 증여세 과세된다는 거. 다섯째,
자식하고 차용증 쓰는 건 괜찮습니까?
아니라는 거. 만약 자식의 연소득 5배 이상을 빌리거나 상환기간을 10년 이상 잡게 된다면 국세청은 차용이 아닌 증여로 본다는 거. 마지막,
이자만 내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?
만약 자식이 부모에게 월 50만 원씩 이자 상환 시 부모는 이자소득세 25%를 내야 하니 2억 1,700만 원까지 무이자 원금 분할 상환 초과분은 4.6% 이자 지급 이렇게 세팅하면 된다는 거. 또한 차용증 쓰려면 공증도 좋지만 비용이 비싸니 우체국 내용 증명이 훨씬 간편하고 신뢰도도 높다는 거.